안녕하세요. 휴식공간입니다. 여러분, 세계에서 한국인이 가장 많이 사는 나라는 어디일까요? 오늘은 한국인이 가장 많이 사는 나라 top5와 그 이유를 빠르게 알아볼게요. 바로 시작합니다. 1위는 중국, 약 250만 명 이상의 한국인이 살고 있어요. 조선족을 포함해 역사적 이유와 최근 비즈니스 기회로 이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2위는 미국, 약 200만 명 이상의 한국인이 살고 있죠. 교육과 취업 기회가 많고 특히 LA는 한국인이 많이 모여 사는 곳으로 유명해요. 3위는 일본, 약 60만 명이 살고 있습니다. 역사적으로 이주한 한국인들이 많고 최근에는 유학과 직장 문제로 많이 이동하고 있죠. 4위는 캐나다, 약 25만 명이 살고 있습니다. 깨끗한 자연과 이민 친화적 환경 덕분에 많은 한국인이 정착하고 있어요. 5위는 호주, 약 17만 명 이상의 한국인이 따뜻한 기후와 높은 삶의 질을 찾아 이곳에 정착했어요. 어떻게 보셨나요? 한국인이 많이 사는 나라들을 살펴봤습니다. 다음에도 재미있는 순위로 돌아올게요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.